우리 사회의 구성원이자 이웃인 이웃 주민의 현 주소를 알아보는 기획보도, 원곡동 보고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안산에 정착한 이주민들은 9만 명이 넘습니다. 이 중에는 열악한 주거 환경에 놓인 이주민들이 상당합니다. 생계를 위해 또는 전쟁을 피해 부랴부랴 입국하다 보니 형편상 반지하 같은 곳에서 지낼 수밖에 없는데요. 전문가들은 이주민에 대한 폐쇄성이 강한 우리 사회의 문제점을 지적하며 정부와 지자체의 제도 개선을 주문했습니다. 이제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카자흐스탄에서 입국한 고려인 동포 70대 여성이 살고 있는 집입니다. 3평 남짓한 반지하 월세방에 최소한의 세간살이만 있고 두 사람이 마주 앉으면 방이 꽉 찹니다. 푹푹 찌는 무더위에 집은 찜통 같습니다.
이게 가스 많이 올라가지. 그리고 이 집값이 올라가서 그렇지 많이 벌어.
원곡동과 선부 2동은 안산에서 이주민들이 가장 많이 사는 동네입니다. 이 지역에 등록된 외국인만 18,000명이 넘습니다. 일자리가 많은 공단과 안산역이 멀지 않고 무엇보다 집값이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이른바 방 쪼개기나 증축을 통해 세대수를 늘려서 싼 값에 임대하는 오래된 다세대 주택이 많습니다. 100에 35?
예, 이게 말하자면 그냥 집인데 이걸 이렇게 다름해갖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죠.
3층짜리 다세대 주택에 20세대 가까이 사는 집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주거 환경은 열악합니다. 지난 3월 주택 화재로 나이지리아 국적의 어린이 4명이 숨진 집은 13평 크기의 방 2개, 여기에 7식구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다세대 주택 전체로 보면 모두 11가구에 무려 44명이 살고 있었는데 모두가 이주민들이었습니다. 화재로 살 곳을 잃은 이들에게 주거 지원은 없습니다. 안산시가 제공한 임시 주거시설 지원은 특별한 경우였습니다.
저희가 특별하게 이제 모니터링을 했어요. 이제 사안이 사안인 만큼 긴급 생계비 같은 경우에 원래 외국인은 안 되는데 화재나 재난으로 이렇게 긴급한 사유가 있을 때만 이제 생계비나 의료비, 주거비를 이제 지원을 해드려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안산으로 피난을 온 이주민들의 상당수는 우리 동포인 고려인들입니다. 허겁지겁 피난 온 탓에 반지하 주택 등에서 한 집에 두 가족 이상, 원룸에 10명 이상이 함께 사는 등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역시 정부와 지자체의 지원은 없습니다.
EU 같은 경우는 주거, 교육, 그리고 일자리까지 해서 지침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최대 체류 기간도 3년 정도 체류할 수 있게끔 비자 정책도 세워줬는데.
지난 2018년 우리나라를 방문한 유엔 주거권 특별보고관인 레일라니 파르한은 외국인에 대한 주거급여, 공공임대주택, 기초생활보장제도를 제외하는 것은 유엔 사회권 규약을 명백히 위반하는 것으로 빨리 시정하라고 주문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주거기본법에도 국민이거든요, 대상이. 이게 다른 나라 같으면 이렇게 국민을 기준으로 하지 않아요. 그런 점이 이제 크게 바뀌어야 되는 측면이 있고, 근데 국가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바뀌기 전에 이주민들이 많은 지자체들에서 이제 제도를 바꾸는 노력이 먼저 필요한 것 같아요.
5월 말 기준 안산시의 인구는 68만 7천여 명. 이 중 등록 외국인과 외국 국적의 동포, 즉 이주민은 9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안산시 전체 인구의 13%가 이주민이라는 얘기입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